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10월 28일, 오늘은 자, 목요일입니다. 자, 일단 미국 증시 자, 차트를 보시면 어제 그 미국 장중은 굉장히 뭐 분위기가 좋기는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 나스닥도 이제 전고점을 곧 돌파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이제 나왔었는데 전부 윗꼬리를 달았죠. 그래서 다우지수도 마이너스 0.74%, 나스닥도 마이너스, 얘는 딱 그냥 보합이네요. 그 다음에 S&P 500도 마이너스 0.51%, 반도체 지수도 좀 많이 빠졌죠. 마이너스 0.96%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특별히 뭐 악재가 나와서 이제 좀 빠졌다라기보다도 어제 우리나라 지수가 조금 안 좋았었던, 아시아 증시도 그랬지만 그 이유였었던 것 같습니다. FOMC를 앞둔 그런 관망세, 그리고 뭐 이제 국제 유가가 조금 빠졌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에너지주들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인 거, 그게 이제 겹치면서 이제 다우지수가 좀 크게 밀린 거고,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테슬라가 어제 또 장중에는 한 4% 정도 계속 상승을 하더니 거의 다 또 상승폭 반납하고 이제 한 뭐 1%대 이 정도에서 이제 마감이 됐는데, 아무튼 기술주들이 어제 뭐 다 좋았었어요. 뭐 애플은 약간 보합에서 왔다 갔다 했었지만 나머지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뭐 구글 알파벳이라든지, 그래서 기술주들 이제 흐름이 좋았어가지고 나스닥은 그나마 이제 강보합으로 좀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, 유가 이제 빠진 거는 지금 이란에서 이제 핵 협상 요게 이제 11월 말에 뭐 개최된다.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이란이 이제 원유를 증산하는 그런 뭐 계기가 될 거다, 이런 분석이 또 붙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유가가 좀 빠졌죠. 그리고 뭐 푸틴도 11월 8일부터 그때부터는 이제 유럽 쪽에 뭐 천연가스 공급을 늘릴 거다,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국제금리가 조금 빠지고, 그 다음에 금융주들도 조금 약세를 보이고, 그래서 이제 다우지수가 전체적으로 좀 하락이 있었던. 그래서 뭐 뉴스 보시면 기술주들은 이제 실적 때문에 실적이 좋게 나와서 나스닥 강보합, 그 다음에 S&P 500 신고가 갔다가 이제 뭐 어제 뉴스인데 요거는 좀, 네, 잘못 가져온 것 같네요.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1.91% 마감됐고, 뭐 테슬라 뭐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추진한다, 뭐 이런 내용인데, 그렇다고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뭐 7천만 원까지 지금 또 다시 약간 내려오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죠. 최근에 이제 8천만 원 돌파했다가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, 아직까지 뭐 테슬라 효과는 없는 걸로. 그리고 목적 이룬 푸틴, 뭐 다음 달 8일부터 유럽의 천연가스 추가적으로 뭐 공급하겠다. 그래서 뭐 천연가스 무기화하지 않는다더니 지금 뭐 무기화하는 뭐 그런 모습도 조금 보이고 있고, 아무튼 이런 원자재 가격이 뭐 떨어진 거는 좋은데, 지수 자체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밀리다 보니까 아무튼 뭐 국내 좀 이슈로 좀 넘어가면 뭐 똑같습니다. <laughs> 똑같아요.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. 지금 뭐 국내 증시도 어제 이제 뭐 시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 전체적으로는 지금 어제까지는 그래도 미국 증시가 좀 강했다고 하면 그저께까지는 근데 뭐 어제 오늘 마감까지 이제 분위기를 보면 또 이런 FOMC가 걸림돌로 작용을 하고 있고, 이미 이제 또 최고가를 경신을 했기 때문에 차익 매물에 대한 이런 압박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제 이제 뭐 나온 이슈를 이제 토대로 좀 봐야 되겠죠. 그래서 테슬라에 이어서 이제 뭐 벤츠도 LFP 배터리로 전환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, 뭐 지금 당장에 이제 뭐 벤츠를 전체적으로 다 LFP 배터리로 이제 전환을 하는 건 아닙니다. 2024년부터 여기 있죠. 차세대 전기차 모델에 2024년, 2025년부터 이제 가격이 저렴한 LFP 배터리를 탑재할 계획이다. 그래서 뭐 테슬라도 일부 이제 좀 저렴한 그런 모델에 탑재를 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제 뭐 벤츠도, 그래서 테슬라가 어찌됐든 뭐 전기차 쪽에서는 이제 약간 그래도 뭐 상징적인 그런 의미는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방향을 좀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LFP 배터리 어제 시간 외에 이제 뭐 파워넷이 조금 올랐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얘도 보니까 자리는 좋아요. 자리는 좋은데 이미 뭐 시간의 상한가를 가서 얘도 뭐 한 1,300원 이 부근에서 딱 출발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얘도 뭐 이런 저항 자리여서 오히려 이제 눌러주는 자리에서 공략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너무 갭 띄우고 출발하면 이런 식으로 또 밀릴 수 있거든요. 반면에 이제 파워넷 같은 경우는 워낙에 지금 수급이 탄탄하게 들어온 상태에서 음봉을 여러 번 만들고 장중에 흔들고 얘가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거라서, 오히려 이제 파워넷 같은 경우는 뭐 흔들어도 조금 여기를 돌파를 하려고 지금 애쓰고 있어서 돌파를 한번 시원하게 좀 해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은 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모그린텍.
얘도 이제 최근에 이제 뭐 파워넷이 이제 LFP 배터리 대장으로 움직이다가 갑자기 이제 아모그린텍이 튀어나와서 대장을 조금 바꿨잖아요. 근데 얘는 이제 한 번 더 올라가면은 단기 과열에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얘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좀 탄력을 못 받으면 파워넷이 또 대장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. 그렇게 LFP 배터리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나머지 뭐 메타버스 이런 것들은 이번 주에는 다 좀 정리를 해 가시는 게 좋아요. 마지막 이제 나올 만한 이제 모멘텀은 메타버스 그 앞세우는 페이스북 사명 바꾸는 거, 요거 하나 모멘텀이 좀 남아 있고, 나머지 또 이제 기타 뭐 자질구레하게 이제 붙어주는 이슈들은 개별적으로 좀 있기는 한데, 뭐 그런 것들이 없지 않은 이상은 이번 주를 좀 재료 소멸로 여러 가지 것들 재료 소멸로 좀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은 뭐 얘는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도 막 전체적으로 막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보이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되는 쪽이고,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제 뭐 여전히 지금 $1,000는 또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뭐 투자를 많이 해놓은 국보디자인 얘도 지금 위에서 좀 버텨주고 있죠. 그런 거는 뭐 단타 개념으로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테슬라 이제 투자해서 수익을 좀 많이 낸 기업들, 지분 관계가 있는 것들이 뭐 국보디자인, 뭐 서희건설, 그 다음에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거 센트랄모텍, 그 다음에 뭐 KEC 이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조선 쪽은 조선 쪽 워낙에 이제 자리들이 이제 좋아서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뭐 한국 조선사 수주, 컨테이너선 끌고 LNG선 받쳐, 뭐 4분기에도 열흘 중 계속해서 이제 수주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뭐 자리가 이제 좀 많이 이제 과대 낙폭이 된 자리라서 모아가기는 정말 딱 좋은 그런 자리들, 한국조선해양, 뭐 대우조선해양, 그다음에 뭐 LNG 추진선 이런 관련 쪽에서는 HSD 엔진도 차트가 좋게 올라온 모습이죠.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카본 같은 거하고 이제 비슷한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국카본도 밑에서 이렇게 박스 만들고 돌파하고 시세를 좀 주고 있어서 HSD 엔진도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위드 코로나도 뭐 반복이 되는 내용이라서 넘어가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원전 쪽도 유럽 순방 관련해서 뭐 나올 내용들이 있죠. 이것도 뭐 맨날 이제 그 대장들이 이제 바뀌고 있어가지고, 싸이월드 같은 경우는 언제 오픈하는지, 그 다음에 뭐 컨텐츠 쪽에서는 자리가 조금 괜찮은 것들, 지금 뭐 드라마 구영이 요거는 10월 30일에 이제 방영을 하네요. 키스트 여전히 자리 좋아 보이고 그렇게 부담이 없는 자리예요. 그 다음에 초록뱀 미디어도 지금 나올 만한 뭐 드라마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. 뭐 방탄소년단 그 유스도 있고, 김수현 뭐 주연의 뭐 그날 밤 이런 거 총 7편이나 이제 지금 제작을 한다라고 하니까 2021년. 그래서 초록뱀 미디어도 자리가 뭐 괜찮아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간 것보다도 이렇게 밑에 있는 종목들은 좀 한 번씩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뭐 이슈들 추가적으로 이제 뭐 볼만한 게, 뭐 문 대통령 아시안 요렇게 뭐 종전선언 관심 지지 바란다. 근데 너무 맨날 나온 내용이라 가지고 인도적 지원 쪽 뭐 좀 보셔야 되겠죠. 인도적 지원, 남해화학이라든지 뭐 미래생명자원, 뭐 조비, 이런 쪽 위주로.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엘엔에프가 이제 테슬라 창업자와 이제 손잡았다 뭐 이런 내용인데, 뭐 폐배터리 쪽 양극재 및 폐배터리 재활용을 위한 전략적 기술 뭐 사업 협약. 그래서 엘엔에프가 이제 움직이면 같이 이제 조금 뭐 항상 그런 거는 아니지만 엘엔에프 움직일 때 뭐 일단 지분 관계가 있는 새로닉스가 좀 탄력이 더 좋게 움직이기는 하죠. 그래서 두 종목 정도. 그리고 뭐 폐배터리 쪽은 코스모화학이라든지 뭐 영화테크 이런 것도 같이 엮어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지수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미국 증시가 윗꼬리를 달고 좀 많이 빠진 상황이니까 좀 보수적으로 보시고 시황적으로 설명드린 부분도 참고를 해서 잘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좀 비중 많이 줄여서 매매를 하시더라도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장중.